안녕! 저는 삼여고 삼 학년 서혜린입니다.
저는 삼여고 삼 학년 김민선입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일 후회 중인 게 그거예요. 한국사 공부를 미리 안 해놓은 거. 그래서 한국사 왜 시대별로 요점을 정리해놓는다든지 큰 사건별로 정리를 한다든지 그런 거 안 해놓은 게 좀 후회가 되고, 두 번째 때는 좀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일, 이 때 좀 놀지 않으면 고삼 때 너무 후회해요.
저는 일 학년 때 조금 덜 열심히 하다가 이 학년 때 되게 열심히 해서 좀 성적을 올린 케이스란 말이에요. 근데 아무래도 대입에 반영이 될 때는 두 학년의 성적이 섞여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아쉬운 점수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공부는 일 학년 때부터 하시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생기부의 방향 같은 거를 생각하는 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. 일 학년에서부터 삼 학년 때까지 내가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그런 게 나타나는 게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솔직히 공부에 너무 집착하느라고 이게 친구들이랑의 사교라든지 그런 걸 덜 신경 썼어요. 그래서 아쉬운 건 고일 때 놀았던 기억이 별로 없었다는 거.
저는 학교에서 했던 진로 활동은 영상 시청 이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서 진로를 정하는 데는 솔직히 큰 도움을 받지 못한 것 같은데, 제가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고 나서 약간 가상 인터뷰라던가 이런 식으로 자료 조사를 할 때는 도움이 조금 됐던 것 같아요.
이건 무조건 건강입니다. 건강해야 공부를 할 수 있어요. 솔직히 정신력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몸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잠도 중요합니다, 여러분.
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생님이 계시면 그 과목을 제가 조금 못하더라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려고 노력을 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되게 주변에 좋은 선생님이 계시는 것도 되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
역시 이동 수업이 클 것 같긴 한데요. 이동 수업 자체가 저는 이 학년 때도 경험을 이미 해봤어서 아, 어느 정도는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고삼이 되면서 정말 반 친구들과 어울리는 경험이 거의 없어요. 왜냐면 한 수업을 같이 듣는 반 학생이 많이 없어가지고 정말 모르는 경우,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제일 차이가 컸던 것 같아요.
저는 아무래도 일, 이 학년 때보다 책임감 이런 게 조금 더 생긴 것 같은데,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도 보면은 대입 관련해서 자료 조사도 되게 열심히 하고 상담도 먼저 신청하고 하면서 자기 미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실제로 코로나 직격탄을 맞으면서 중간고사를 응시하지 못했었거든요. 딱 한 시험만 응시하고 그 뒤에 시험은 아예 응시를 못한 이런 경우는 좀 다들 막연하게 에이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으로 넘어가기 일쑤잖아요. 저는 그때 당황스러웠던 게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이걸 숨겨야 되나? 이거 어떡하지? 나 코로나 맞는 것 같은데? 이런 불안하고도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그래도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대로 고지를 해야겠지라는 생각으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코로나 걸려서 시험을 못 보면 시험 점수는 어떻게 되지? 선생님한테 말씀드려보니까 선생님이 이게 시험 점수가 백 퍼센트로 도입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백 퍼센트가 대체 뭔 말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기말을 보고 나서 그 점수에 대한 뭐 평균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계산을 통해서 학교마다 그건 또 다르대요. 그래서 전 진짜 시험 점수를 쌤이 가지고 오기 전까지는 어, 내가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? 나 어떡하지? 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거였어요. 이게 코로나 때문에 시험 못 보면 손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맞습니다. 손해예요. 이건 무조건 손해입니다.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는 거니까 정말 억울하고 힘들어요. 저는 솔직히 이득도 좀 본, 왜냐면 공부를 안 하고 그래도 억울한 건 억울하고 이게 손해인 건 맞습니다.
어, 저는요, 지금 올해 학생자치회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일, 이 학년 때 저희가 코로나가 되게 심해서 체육대회도 못하고 축제도 못하고 이런 학교 행사를 아무것도 못 해봤어요. 근데 올해 자치회로 활동을 하면 이제 체육대회도 구상을 해야 되고 축제도 구상을 해야 하는데 아무런 예시가 없고 자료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. 근데 이제 시험 기간이랑 체육대회랑 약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저희는 이 이 주 안에 아예 체육대회를 싹 다 구상을 하고 예선전을 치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힘들었었고, 그래서 결국에는 좀 예선전이 없는 그런 쉬운 종목들로 체육대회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앞으로 축제가 있는데 축제는 조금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는 일 학년 때 아직 진로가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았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선택 과목을 선택할 때 제가 조금 과학 과목을 좋아했어서 어, 지구과학이랑 생명과학이랑 한국지리 이렇게 선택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일 학년 말에 조금 진로 탐색 이런 기회가 많았어서 되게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저는 약간 사탐이랑 관련된 직업을 하고 싶어져서 결국에는 세계사랑 생윤이랑 한국지리 이렇게 세 가지를 듣게 되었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이 많이 됐었어요. 제가 원래 사회 과목을 좀 안 좋아하기도 했었고 저랑 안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하고 싶은 그냥 그 꿈에 따라서 이걸 선택해도 되는 걸까? 이런 고민이 많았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선택 과목을 바꾸기 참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저는 반대로 선택 과목을 바꾸지 않아 후회한 사람인데요. 처음에 일 학년 때 꿈은 정말 완전 지금의 꿈과는 다릅니다. 한국사 교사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제 왜냐면 한국사를 정말 즐겨했습니다. 그래서 아, 난 이쪽으로 와서 세계사나 이런 걸 선택해야겠다 했는데 거의 기말 때 가서는 이제 꼴도 보기 싫- <laughs> 정말 너무 그만 보고 싶고 이 얘기를 너무 그만 이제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한국사는 하지 말자 이 생각으로 꿈에 대해서 되게 방황을 많이 했던 시기였거든요. 저희 가족분들께서 지금은 코로나나 이런 거 전염병이 심해지는 시기니까 제약 쪽으로 가면 너는 크게 돈 벌 거다. 그때 아, 제약회사로 들어갈 꿈을 정해서 가야겠다. 그럼 이제 뭘 선택해야겠습니까? 화학이랑 생명과학을 선택했어요. 어차피 통합과학은 저는 솔직히 즐겼거든요. 아, 재밌다 이 생각이 들고 공부하는 것도 좀 어렵긴 했지만 재미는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나라면 분명 흥미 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골랐습니다. 내가 왜 그랬을까? <laughs> 그때는 몰랐어요. 제가 문과인지 이과인지. 왜 사람들 말 그냥 듣고 흔들리는 갈대 마냥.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좀 그 지금 다른 사람들 말에 흔들리지 않고 정말 본인이 뭘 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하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. 그리고 바꿀 수 있을 때 바꾸는 게 정말 좋아요. 정말 이게 아니다 싶은 때는 정말 확 틀으셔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아요. 이거는 정말 호불호를 많이 타는 과목이긴 하거든요. 제 친구 중에도 이과 친구도 있는데 그 이과 친구 정말 안 합니다. 생윤 자체를 너무 싫어해서 자기는 왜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대요. 근데 저는 정말 즐겨하는 타입이었거든요. 시험 볼 때도 이제 예를 들어 데카르트라고 하면 난 데카르트다 이 생각으로 문제를 풀었습니다. 그래서 막 왜 그런 거 많잖아요. 데카르트 입장에서 이런 부분에서 반론할 부분 뭐 이런 거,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 저는 난 데카르트니까 이건 별로 안 좋아해 이런 생각으로 풀었어요. 근데 그게 정말 도움이 잘 됩니다. 수업 시간에 하시는 그 수업만 따라가셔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. 저는 그렇게 해서 꽤 좋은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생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즐기시는 게 답이다. 어떠셨어요? 음.
저 생유는 솔직히 좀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 인물에 조금 감정이입하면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조금 재밌게 풀 수 있어요. 아마도? <laughs> 저는 세계사를 조금 열심히 했던 케이스인데요. 일단 세계사나 역사 같은 경우에는 절대 벼락치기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세계사는 벼락치기 해본 적이 없고요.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오늘 한 거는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꼭 복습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초반에는 그거를 조금 안 따르다가 후반에 가서 그걸 조금 열심히 따랐었거든요. 그랬더니 가면 갈수록 솔직히 성적도 올랐고 그리고 벼락치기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성적이 오릅니다. 세계사는 꼭 열심히 하시면 돼요.
한지는 지리나 뭐 지도 이런 거에 감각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지도도 정말 못 보고 정말 길치에다가 그냥 지리랑은 정말 관련이 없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한지가 솔직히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처음에는 후회 많이 했지만 그래도 일단 열심히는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생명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열심히 수업을 듣고 프린트도 정리를 막 해놓고 뭐 요점도 정리를 했고 그랬지만 성적은 안 나왔습니다. 저는 무조건 벼락치기 타입이에요. 그래서 생명이랑 화학도 벼락치기를 했었습니다. 아, 물론 벼락치기라는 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생 머리에다가 갑자기 막 전날에 넣는 게 아니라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는 건 있어야겠죠. 수업 시간에 여러분 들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틀 전날부터 열심히 머리에 넣는 겁니다. 생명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괜찮았거든요. 커버는 칠 수 있었어요. 근데 화학은 절대 안 됩니다. 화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저만 못 본 줄 알았는데 다 같이 못 봤습니다. 이 뭐 물론 이제 상위권 애들은 그대로인데 왜 중위권이 없달까요? 중간이 없어요. 약간. 사문 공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벼락치기가 안 돼요. 물론 딴 부분은 가능합니다. 어느 정도는 커버 칠 수 있어요, 이것도. 근데 도표 부분은 <laughs> 이건 정말 한 달 전부터 연습하지 않는 이상은 시험에 나오면 아 이제 문제를 다 이해했을 때쯤 종이칩니다. <laughs> 제가 그랬어요.
사문이 수학이랑 솔직히 관련을 지으면 안 될 것 같은 게 수학이랑은 조금 다른 용어 이런 것들이 많이 그냥 사문을 수학을 못해서 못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부분은 근데 아닌 것 같아요.
약간 개념이 너무 저희한테 익숙한 것들이라 오히려 안 외워지는 타입이기도 하거든요. 저는 실제로 보면서 약간 어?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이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여러분 외우실 때 약간 다 비우시고 이제 정진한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어, 정법은요, 일단 암기가 정말 많아요. 근데 되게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을 배우기 때문에 재밌었어요.
경제는요, 일단 저희 삼 학년이 여섯 명입니다. 다섯 명밖에 안 왔다. 어, 선생님 들어오시면서 오늘 누구 안 왔네? <laughs> 라고 하시면서 빠져도 다 알 수 있는, 저희끼리 다 친합니다, 심지어. 그런 경제러들의 입장에서 경제는 여기는 하나만 알려줍니다. 근데 문제는 열이에요. 제가 듣는 인강 쌤이 말씀하셨는데 경제는 약간 수학적인 개념이랑 다르다. 저는 좀 안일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왜 일 학년 때 통합사회 때 저희 막 비교우위, 절대우위 이런 걸 배우면서 솔직히 저는 재밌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가르치셨던 통합사회 선생님께서 내가 너 삼 학년 되면 경제는 커버 친다 이러면서 왔는데 없었습니다. <laughs> 선생님 사라지셨어요. <laughs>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일단 열심히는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제 진로가 좀 경제 쪽이랑 관련된 쪽이라서 배우면 좋겠다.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거 배우면 어디 하나 쓸 수 있지 않을까? 왜 요즘, 요즘 유행하는 게 주식이잖아요. 이런 거 좀 도움되지 않나 했는데 안 됩니다. 도움 안 돼요. 그냥 경제는 경제였어요. 일단 저희는 일 등급이 한 명이거든요. 이런 수학 같은 것도 굉장히 생각을 하고 들어오셔야 합니다. 아, 내가 도표나 뭐 이런 거를 잘 볼 자신이 있다. 사문의 도표랑 거의 비슷한데 경제는 그냥 그 문제만 쭉 있는 거예요. 내가 그래프는 좀 잘 본다. 이러신 분들이 들어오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선생님 죄송해요. 말하기 이전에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저희가 지금 겪는 입시 제도이지 여러분들의 입시 제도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점 유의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이 뭐였지? 지식인에도 많이 나와 있는 얘기예요. 제가 검색했을 때 정말 많이 나왔던 얘기인데 그 진로 연계가 제일 문제긴 하죠. 저는 일 학년 때 꿈이 달랐고 이 학년 때 꿈 또 달랐고 삼 학년 때 최종 꿈을 정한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후회가 되는 건 일 학년, 이 학년 때 세특을 준비했을 때 그때 진로 연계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게 좀 아쉬워요. 다른 사람들은 되게 체계적으로 막 일 학년 때 이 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 학년 때 더 심화해서 세특 더 준비하고 삼 학년 때 더 심화해서 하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.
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일 학년 생기부에 진로랑 관련된 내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세특을 봤을 때 진로랑 연계된 내용은 이제 이 학년 때부터 있고 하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.
그리고 그 생기부 관련해서 저는 정말 다른 계열로 준비를 했었잖아요, 세특을. 근데 좀 팁이라면 팁일 수 있는데 진로가 정해지지 않은 분들에 한해서는 토론이나 뭐 독서 이런 걸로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나중에 어떻게든 엮을 수 있어요. 나는 약간 이런 여러 가지 지식을 쌓아서 최종적으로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있다, 이런 식으로 연관 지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토론이나 독서 동아리 같은 데 들어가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. 아니면 봉사 동아리도 괜찮을 수 있어요. 어떻게든 연관 지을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그리고 둘째는 아, 첫 번째 공부, 아, 미안, 다시 하지 않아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나 말이 고일, 이 때 좀 놀지 않으면 고삼 때 너무 후회해요.
아, 저는요.
안녕.
안녕.
<laughs> 잠깐만, 다시 갈게요.
야, 열심히 했는데.
겁나 어색했어?
어, 아니, 예린이, 안녕! 이렇게 가서. <laughs> 다시. 하나, 둘, 셋.